자, 이번 차시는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과세 특례를 볼 텐데요. 이거는 익숙한 겁니다. 우리 소득세 할 때 많이 보시는 19% 단일세율 적용하는 거 말하는 거죠. 이것도 이제 몇 가지 잡아서 우리가 가져가 보자. 어차피 무난하게 이건 뭐 크게 부담은 안 되니까. 자, 외국인 근로자입니다. 외국인 근로자 우리나라에 와서 하는데 옛날에는 이제 어떤 급여도 작고 좀 안 좋은 환경에서 일하는 분들이 동남아시아 분들이 와서 일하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되게 많이 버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 경우에는 이제 와서 여러 가지 우리 기본적으로 우리 내국인 근로자들의 경우에 세금 계산하는 구조대로 밟아가다 보면 뭐 소득공제나 여러 가지 혜택들을 받는 게 들어갈 텐데 이분들이 보면 혼자 와서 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부양가족도 없고요. 등등 하니까 공제 혜택을 받는 것도 별로 없어. 그러다 보니까 세금이 꽤나 큰 거예요. 연봉이 꽤나 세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안 오려고 해. 그래서 19% 단일세율을 적용해 줄게. 그게 오히려 좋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얘기예요. 자, 그러면 외국인 근로자들이 왔다. 자, 요건 볼게요. 외국인 근로자들이 와서 임원이나 사용인이 국내에서 최초로 근로 제공하는 경우일 것. 최초로 근로 제공한다. 자, 특수관계인은 제외입니다. 당연하게 들어가 있겠죠. 자, 그럼 적용 신청을 해서 이제 하는데 신청은 자, 보면 이걸 뭐라고 그래? 19% 단일 세율 적용이라고 해요. 요거 해달라고 신청처럼 된다. 19% 단일 세율. 자, 요거를 연말정산하거나 확정신고하는 때 단일 세율 적용 신청서를 제출해서 하면 받아먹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전에 먼저 특례, 원천징수 특례를 받아먹을 수 있어요. 이거 우리 지난 차시에서 봤던 거 내용 그대로네요. 다음 달 10일까지 원천징수 의무자를 거쳐서 제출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다가 나 안 받을래요? 라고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포기해서 제출할 수 있다. 이것도 거쳐서 하네요. 거쳐서 제출한다. 그러면 다음 과세기간부터는 이제 특례 19% 단일세율 특례를 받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절차적인 얘기까지 넣어서 요건으로 기억하시면 되고, 특례 내용은 뭐예요? 역시 19% 단일세율 적용하는 거죠. 이거 받게 되면 이제 원래대로 한다면 이제 비과세도 받고 그다음에 소득공제도 받고 또 각종의 감면도 받고 공제 혜택, 세액공제도 받고 이런 걸 적용받아야 되는데 이런 것들 적용받지 않고 그냥 19%로 해서 분리과세처럼 끝나버리는 거죠. 19% 단일세율 적용해서 한다. 합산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때 비과세 같은 거 다 안 되는 걸로 했는데 그중에 사택 제공 이익은 가능하다라고 최근에 개정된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것도 빨간 걸로 해놨네요. 자, 그다음에 원천징수할 때부터 또 특례 19% 곱한 금액으로 하면 좋잖아. 그래서 어차피 19%가 될 거니까 그렇게 해서 적용한다라고 하는 걸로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요건하고요. 그다음에 특례 내용으로 나눠 가지고 쓸 수 있게 만드시면 되고 크게 부담 안 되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요번 차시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예.